안녕하세요, 단비스입니다. 오늘 볼 제품은 텐카이 나이츠 썬더 라이덴돌입니다. 어, 최근에 나온 신상품이고요. 어, 이거 같은 경우는 조이가 타고 있는 거죠. 조이가 타고 있고, 조이 같은 경우는 뭐 문무를 갖춘 천재소년이라고 그러는데, 어, 라이덴돌 같은 경우는 텐카이 나이트줄 중에서 질풍속도의 파이터고요. 노란색 벌이 모티브이고요. 무기는 사슬검과 방패를 사용할 수 있는 십자수리검 스핀 방패라고 합니다. 어, 라이덴돌이 X가 있고 X모드가 있고 썬더 라이덴돌도 있고요. 그게 이거죠. 그리고 썬더 라이덴돌 같은 경우에는, 어, 라이덴돌의 그 번개 속성이 강화된 형태라고 합니다. 예, 이렇게 생겼는데 한번 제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뒤에 보시면 총 이번에 여섯 가지 종류가 나왔는데, 어, 이 중에서 저기 이따 보여드릴 건데, 예, 버닝 브레이븐 작은 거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이거 뭐 가이아 바론 있고요. 그 다음에 뒤에 보시면 시그마 모드 세 종류가 있습니다. 버닝 브레이븐, 그 다음에 흑기사, 그 다음에 빌리우스입니다. 자, 어떤 제품인지 볼까요? 아이오닉스 텐카이 나이트 시리즈 스핀 마스터고요. 대원미디어에서 수입을 했고 아카데미에서 판매만 하는 제품이고요. 이천십사 년 십일월에 제조해가지고 국내에는 들어온 지 이천십오 년 이월 땅, 이월 정도? 그때 들어온 것 같더라고요. 지금이 이월이니까 뭐 금방 들어온 지 얼마 안 됐죠. 다른 것도 또 구해야 되는데 설명서 밑에 있으니까 뽑으시면 되고요. 오, 무기가 여기 바로 빠져 있었네요. 저, 저 놓칠 뻔했네요. 자, 이렇게 보시면 되고, 아이고, 지금 무진장 지저분합니다. 지금 그냥 <laughs> 텐카이 나이트 다 뜯어가지고 하나, 하나 하다 보니까 에이, 그냥 하는 거 다 하자. 그래서 다 뜯어버렸네요. 자, 하고 나중에 또 가서 동대문 가서 그 요거 못 구한 거 다 구했으면 좋았을 텐데 너무 비싸서 <laughs> 다는 못 사겠더라고요. 그래서 몇 개만 구입을 했는데 다 살 걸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자, 이렇게 하시고 여기 또 블록이 들어있는데 짠짠짠짠, 이쁜 제가 좋아하는 투명 블록인데 딱 두 개만 들어있네요. 두 개만 들어있고요. 나와주세요. 그리고요, 설명서입니다. 설명서고 뭐고 다 아까 보셨듯이 박스도 일본어고요, 설명서도 일본어고, 그냥 한국어는 저 스카, 저, 스, 저 뭐야, 스티커로 그냥 붙여놓은 겁니다. 네, 설명서고요. 쪽에 보시면 이번에 나온 신제품군들을 쭉 나와 있습니다. 예, 여러분 또 이거 용돈 모으셔서 또 이거 사시면 그 다음에 또 신제품 또 나올 거고요. <laughs> 그러니까 꼭 필요하신 것만 한두 개만 구입하시고요. 뭐, 아, 난 다 살 거야 그러지 마시고요. 예, 이렇게 되어 있는 일본어 버전입니다. 왜 한국어 버전을 안 만드는지 모르겠네요. 자, 블럭부터 볼까요? 어, 제가 좋아하는 색이 주황색인데 주황색이라고 진짜 이쁘네요. 피닉스 모드가 생각나는 것 같기도 하고요. 자, 이렇게 옆에 있고, 자, 한번 변신해 볼까요? 블럭으로. 에, 올려주시고 닫아주시고, 다리 올려주시고. 자, 저도 이것도 못, 이것도 못 해가지고 헤맸는데 여러분들이 많이 알려주신 덕분에 잘하고 있습니다. 예, 이렇게 색감 아주 좋죠. 주황색에 노란색에. 예, 그 다음에 다시 하시는 거는 다리 빼주시고요. 그 다음에 얼굴 쪽에 와서 나와 주세요. 왜 반항하시는 겁니까? 그리고 이쪽에 요거 이렇게 내려주시고요. 그러면 다시 이렇게 된 거죠. 예, 몇 번 하시다 보면 저처럼 잘하실 수 있습니다. <laughs> 잘하긴 쥐뿌리. 예, 뒤쪽에 보시면 구멍 있는데 여기다가 껴주시고요. 참고로 기존 같은 경우 보시면, 예, 그냥 요건 이제 브레이븐인데, 브레이븐 이제 버닝 브레이븐으로 되게 되면서, 아이고, 하나가 빠졌네. 예, 기존엔 그냥 망토가 하나만 있었는데 이런 식으로 이렇게 멋지게 변신을 하는 겁니다. 제가 망토 잘못 꼈네요. 지금 대충 끼면서. 예, 앞에 방패는 없어지고요. 무기 두 개로 공격 모드로 바뀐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하셨어. 뒤쪽에다 두 개 껴주셨죠? 그 다음에 어, 얘도 이게 두 개가 되는 거죠. 두 개가 돼서 이거를 요쪽, 이거를 어떻게 끼워? 어, 이렇게, 이렇게 끼워주라고 그러네요. 하나, 두 개 끼워주고. 원래 워낙 좀 이게 저 뭐야, 텐카이나이츠 블록이 잘 빠지죠. 어쩔 수 없는 거죠. 이렇게 돼 있는 게. 예, 그래서 이제 이걸 안정화 시켜 주려고 요 뒤에다가 이렇게 이걸 하나 껴줍니다. 이걸 노란색으로 껴줬어야 더 좋지 않았을까 싶은 생각이 드네요. 자, 이렇게 하시고요. 얼굴 끼워 주시면 됩니다. 얼굴 마스크, 예, 끼워주시면 이런 모양이고요. 벌이다 벌, 도망가자, 벌이 쏜다. 자, 그러고 나서 무기가 두 개가 있는데, 예, 그리고 그냥 꼬덩꼬덩 있는데 좀 고무 재질이어 가지고 약간 좀 휘어집니다. 너무 세게 하면 부러질 수 있다는 점 감안하시고요. 부러지진 않을 것 같은데 또 휘어지거나 그러면 늘어나겠죠? 그거 감안하시고요. 자, 이렇게 하시고 로세요. 이렇게 껴주시면 완성이 된 겁니다. 예, 어떻게 마음에 드시는지 모르겠네요. 이천십오 년 신상품인데요. 예, 뭐 번개 속성이 강화된 형태라고 그러는데 꽤 멋있을 수도 있고, 저번에 그 텐카이나이트 처음 나왔을 때 아주 인기가 많아서 값도 되게 비쌌었는데 이번 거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어우, 플라스틱, 아, 이거 저거 비춰보면 되겠다. 라이트, 라이트 나와주세요. 라이트, 투명 블록을 비치면 날개 같은 경우가 짜자자잔, 오우, 날개가 안 보이네. <laughs> 너무 빛이 너무 강한가? 좀 줄여볼까요? 아, 요 정도가 딱 좋다. 짜자자잔, 으아!
라이덴돌 소환. 자, 그래서 아주 그 투명 빛이 비니까 좀 날개가 너무 너무 안 보이는 것도 그렇다. 적당히 안 보여야지. 요즘 그러고 보니까 투명 블록이 아주 그냥 많이 여기저기서 나오고 있네요. 레고 짝퉁도 나오고. 예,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뭘 또 보여드려야 되나. 예, 요거는 뭐 레레에서 나온 뭐 저기 레고 방식의 짝퉁 제품인데 아주 허접한 제품이고요. 레레에서도 어, 저 뭐야 텐카이나이츠 방식으로 나온 제품도 있더라고요. 근데 그냥 구입은 안 했고요. 자, 이건 아까 조금 보여드린 버닝 브레인, 버닝 브레이븐입니다. 예, 이렇게 되어 있는 제품이고요. 그 다음에 두기 버전이고요. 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건 막 그냥 브레이븐 뭐 일반적인 거는 짝퉁으로도, 이건, 이건 짝퉁 제품입니다. 뭐 짝퉁인지 정품인지 이제 봐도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그런지 좀 약간 블록을 좀 알록달록하고 이쁘게 바꾼 것 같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뒤에 보시면, 예, 시그마 모드라고 그랬는데 이제 하이퍼 디엑스라고 하는데 저건 이제, 어, 버닝 브레이븐이고요. 그 다음에 버닝 브레이븐 이제 시-, 버닝 브레이브 시그마 모드고요. 아까 요거, 요게 보여드린 게 버닝 브레이븐이고, 그 다음에 저거는 이제 빌리우스입니다. 악당인데 아주 저 노란색 알록달록하게 색깔 입었습니다. 유치원에 가려나? 그리고 저쪽에 있는 건, 어, 흑기사, 질풍의 흑기사 저 시그마 모드입니다. 어, 크기가 좀 많이 커졌죠? 요게 저 X 모드였는데 뭐 크기가 어떻게 커졌냐면은 그냥 저 뭐라 그럴까, 전반적인 크기는 같은데 다리가 좀 길어진 겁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예, 나중에 기회가 되면 구입하지 못한 세 종, 세 종, 여섯 종? 예, 그것도 구하실 수 있으면 같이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오늘 하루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